와, 이게 처음에 아까 실 지나가던 그 아저씨인가? 와, 어렵네. 조준이 고개를 까딱까딱 하는데 총알 진짜 안 맞네.
Don't you die on us now. You have work to do.
오, 팔 붙였어? 희한하네. 응급처치를 잘했나 보네, 구급약으로. 팔도 다시 붙고.
Where, where am I? What the hell?
어이, 뭐야 이 새끼들?
Rise and shine, sleepyhead. It's time for supper.
Who, who are all you people?
아,
Where's Mia?
똥 처먹고 있나 이것들.
Eat it. It's good.
Dumb some bitch wasn't no good if it hit him.
Lucas!
어어어.
Damn, old man, not again!
Get out the way, Marguerite. His boy's got to eat. He got to have his supper. Come here, boy. Let's do this.
어, 씨발 뭐야 이거.
Shit, oh shit, oh shit, he's not eating it, Jack! He's not eating it!
Shut the hell up, Marguerite!
I made that for him!
Get the hell out of here!
Ah, you're a son of a bitch! Oh, I can't believe it, he's a son of a bitch! He's not eating it! He's not eating it!
This was supposed to be a very special feast. Come here, boy.
뭐 다 미친놈들이네. 아! 입을 찢었나?
God damn it. I bet it's that cop again.
Goddamn pigs.
전마는 처음에 무슨 방송하러 왔던 근마인가?
Coming back for you.
뭐, 아, 입 다 찢어진 거 아니야, 칼로? 어, 아, 진짜 미친 가족들이네. 아, 무서워서 이거 하겠나, 이거. 이거 할머니는 뭐, 자나? 마. 어, 무기도 다 뺏겼네? 어.
어이씨, 총 없는데. 총 없는데 권총 주면 뭐하노? 총알 주면 뭐하노? 이 처음에 세 명 온 새끼들인가 보네? 오, 창문 뚫리는 소리 봐라 이거. 아, 이거 오픈 월드나 이런 게임들은 어떻게 끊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톱 비싸네? 밧, 밧줄이 저래 비싸? 이상한 거 많이 산대. 어, 지금 뭐씨 이상한 거 처먹냐 이것들은. 오, 어, 저 포크로 싸우면 되겠는데? 제가 이거 공략을 하나도 안 보고 하는 거라, 예, 하나하나 다 살펴봐야 될 것 같네요. 아, 근데 소리가 자꾸 들렁들렁. 이 밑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열쇠 찾아야 되나 보다. 뭐야? 어? 이거 허브인가? 어, 역시 바이오하자드 하면 허브지. 이거 아까 왔던 데네? 예, 할매 자는 데고. 총 내놔! 응? 아이씨, 손도끼 어디 갔어? 어, 얘 뭐고? 어씨, 뭐야? 오, 개 쫄리는데? 물 테이프를 왜 맨손으로 제거 뭐하냐? 등신아. 아, 퀵 turn은 있네. 퀵 turn을 잘 써야 돼. 저 아저씨와 내 죽일라고? 어, 원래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었는데. 오씨, 개 같네. 열쇠 없어?
그냥 아저씨한테 가면 되나? 일부러? 어디 갔지? 어, 뒤에 있나? 뭐고? 아이씨. 왜, 마? 나 여기 있는데? 어이, 개 무섭네. 뭘 해야 되나?
Say, one family always
이게 아마 공략법만 알면 별거 아닌 스테이지일 텐데. 오, 열쇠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까 거기 밑에 내려가는 거 아니야?
You know I'm gonna find you, right?
와, 이건 내 그림자야. 내가 놀란데, 이거. 오, 좋다, 좋다, 좋다. 버뜩가가 지하로 가면 되나? 아, 바닥 해치 열기.
Here I come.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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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Thought you'd just slip out before dinner was done?
You came to the wrong house, boy!
아, 뭐야! 아, 미쳤나, 이거. 뭐야, 죽은 거야? 뭐야, 이게? 오이씨, 미친. 내 다리 내놔라. 뭐? 오이씨. 이거 뭐, 다리 잘린데 붙는다고, 이게? 미친. <laughs>
What the fuck?
이게 꿈이야, 생시야.
He's Daddy!
뭐, 어쩌라는 거지?
Hello there! How you been?
오씨, 미친 새끼 봐라. 아, 마 어쩌라고.
I found you!
와, 뭐 대체 어쩌라는 거지? 야, 씨.
Howdy.
아이, 뛰지도 못하고 이거 뭐. 아니, 뭐 공격도 못하고 뭘 어쩌라고. 죽었어?
You're alone, and now you're gonna die that way.
이거 처음부터야 또? 아이씨. 새끼 저거. 다리는 무조건 잘리는 건가?
Thought you'd just slip out before dinner was done?
아, 또 걸렸다, 또 걸렸다. 아니, 뭔 씨발. 저걸 맞고만 있어야 되나? 와.
Go
아, 미친 새끼가 진짜, 씨.
You're wasting your time.
와, 뭐 숨바꼭질이야?
I'm waiting.
일단 이거 먹고. 아, 뭐 무기라도 좀 주든가. 아, 진짜.
Where are you?
그냥 숨어서 해치 열면 끝이야? 아, 뭘 하라는 건 잘 모르겠다. 조용한데.
You won't be Before I find you and kill you.
아, 총을 못 먹었다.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오씨. 미친 새끼. 뭐 총알 같은 거 안 주나? 아, 저 뭐 소리 거지 같네. 씨. 음, 심장 마비 걸리겠는데, 이 무서워가. 좀 어디야?